안녕하세요. 시골다큐 시골가서살자. 오늘 전통 방식으로 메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저께부터 불려놓은 콩이고요. 자, 불려놓은 콩을 오늘 삶을 건데요. 일단 삶기 전에 불려놓은 콩도 지금 깨끗하게 채로 걸러서 가마솥으로 옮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걸른 콩을 가마솥에 이렇게 계속 들어붓고 있는데요.
저 천이 어디 있나?
가마솥이 아주 크진 않습니다. 그래도 거의 한 말 반 정도는 들어가는 그런 가마솥입니다. 자, 콩을 가마솥에 다 담았으니 뚜껑을 닫고 아궁이에 이제 불을 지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 메주콩은 이렇게 가마솥에 나무로 불을 떼서 이렇게 만드는 게 맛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1시간쯤 이렇게 불을 떼면은 메주 콩이 끓기 시작합니다. 펄펄, 아이고, 끓어 넘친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불을 떼주고요. 콩물이 이거 끓어 넘치네요. 자, 이럴 때는 찬물을 살짝 부어주면은 가라앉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메주콩 뜸들이게 들어갑니다. 뜸을 들이는 동안에 삼겹살을 구워서 점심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주콩이 잘 삶아졌습니다. 자, 이렇게 푹 삶은 콩을 퍼내서 일단 물기만 빼고 콩이 식기 전에 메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삶은 콩을
어머니 바쁘세요.
부대에 넣고 어개는 작업부터 시작을 했고요.
자, 먹어보세요.
분업화를 했습니다.
이게 커가지고.
지인은 콩을 어개고 저는 메주 틀에 어갠 메주콩을 넣고 지금 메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메주를 만들고 있는데요. 저희들만의 약된장, 즉 기능성 된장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울금향이 바 올라네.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 다음에 또 소개를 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메주를 다 만들었습니다. 많은 양은 아니고요. 일단은 메주 모양이 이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보이시죠? 요쪽에 노란색이 일명 기능성 메주고요.
됐어?
그리고 오늘 청국장도 기능성 청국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요것도 찍어야지.
자, 이렇게 메주를 완성했고요. 한 3일 말려서 햇볕에 걸어두고 다음에 또 된장 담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